막 확대시켜버려요. 그 사람 병신 만드는 거예요.
음,
근데 우리는 또 담대하잖아요, 목사님.
그런 게 믿는다 소리를 않고 그냥 댕기는 사람도
그렇지.
네, 그냥 댕기는 거예요.
많아, 직원들.
아,
보통 것이 가지고는.
음,
경찰청도 육십 퍼센트는 다 믿는 사람이야.
그럼
근데 뭐 다 보니까 나, 아니 뭐 장로님, 권사님들도 처음에는 아니라고 그러던데 <laughs> 나중에 다 보니까 당연히 거예요.
아,
근데 좀 찾아와서 이제
그래요.
콧방울 좀 더 가져와요.
그렇게 보니까 우리 우리 믿는 사람들이 목회자들이 잘 교육도 잘 시켜야 돼요.
네,
절대 그 찾아가서 내가 그 분명히 잘못하면
그렇죠.
정체성을, 정체성을 나타내지를 않는다니까요.
잘못됐다는 또 해야지. 우리나라 국민들도 지금 의문은 하지 않는 권리만 주장하다 보니까 나라가 이렇게 시끄러운 거예요.
음, 예,
제가 목사님 육 대 회장이 되고, 아하, 뭔가 좀 정체성이 있어야겠다, 신호에, 선교에.
의문을 해야지.
그래 내가, 나 거만하지 않은데 명패도 했고, 이 사진도 좀 이렇게 쭉 걸어놓은 거예요.
음, 음,
뭔가 좀, 왜 안 그래요? 그럼 누가 뭐냐, 건방지고, 뭐, 뭐, 괴만하고 그러게, 나 그렇지 않아요.
음,
나 굉장히 순진한 사람이에요.
그 여기다가 저기 저 신호위 거기다 쭉 해도 해놔요. 신호위 역대 회장들도.
신우 역대 회장.
네, 회장들 이렇게 쭉 그냥.
그럼 양쪽에다 해놓으면은 딱.
권사님, 그 신호위 회장들 여기다 이렇게 쭉 그냥 해놔.
제가 육 대니까,
음, 음. 그리고 뭐 여기 또 여러 경찰서 그 크리스찬 모임에도 또 회장 언제 돼요?
그럼, 예. 아니, 이게 저도 내가, 그래서 내가 서지역 내가 또 회장도 하려고 그럽니다, 지금.
서기현.
서지, 서지역. 그래, 여기, 여기는 이제 부회장 나원용 장로님한테 물려주고, 우리 글로 하려고 그러는 거예요.
네. 아,
지경을 자꾸 넓혀야지, 또.
그래요.
예.
음, 지경을 자꾸 넓혀야지.
그리고 저는 아까 신천지 이 단은 내가 절대 그냥, 그, 내가.
음. 그럼 그 서장을 못하게 해야 되는 거 아니요? 그 사람?
예?
서장이 뭐 교회를 없애라 그랬다며.
아니, 그게 서장이 있는데 내가, 내가 이십오 일날 가서 경찰청 예배 드리고서
근데 그 사람,
예.
그랬더니 그렇게 딱 왔는데 누군, 하여튼 그래갖고 왔어. 그쪽 정신 없으면 누구 때문에 지금 가서 사인을 해주고 그랬다고.
아, 예.
그 사람이 봤다고 해. 그 사람이 사장이고.
그러니까 말이에요. 그 정신없는 사람 아니요?
누구?
현 시국이 뭐, 아무리 저기 해도 교회를 없애라는 그 서장,
김도식 목사님이요?
그게 이제 그
아, 내일 오는
그 사람
서장은
날 다시 한번 확인하려고
빨리 날려야지.
그런 뜻이 아닌데 지금 와전이 자꾸 되는 거예요.
먹었습니다.
와지 된 거예요?
아니, 조금 전에 나왔었어요.
예. 이게 안 보니까 이런 사무실을 좀
와서
응.
비워주라 그러겠지.
한 이십, 뭐, 사, 오 명 되는
사-, 선교일 없이라는 게 아니라 이런 사무실을 좀, 그 이건 이제
사무실 비워주라.
예, 예, 예.
비좁으니까 좀 비워주라 그랬겠지.
경목실을?
예.
아니, 그것도 문제지. 경목실을 왜 비워주라 그래?
아니, 그러니까 제가 보기에는 그런데.
예?
이단, 이단 문제 때문에 그렇다 그러잖아, 이단.
그러니까 그 사람이 뭐, 저, 신천지 뭐 이단 사이비.
근데, 근데 서장이 그걸, 그러면 서장이 본청이나 서울청에 보고를 해가지고 이러니, 이거 어떻게 했으면 좋겠어.
그래서 본청에서
예.
예.
다 해가지고 저 경찰청에서 사인을 다 좀 보냈어요.
예.
공문을 정식으로 찍어서.
아, 그래요?
예. 뭐야, 저 훈장님하고 뭐야, 저 김동현 회장하고 내 서기 이름으로 해서 내가 직접 다 했다.
본청에도 예배 드리고
목사님
아,
있는데요.
거기 그 경목실에 있는 나오신 분들, 경찰청에 있는 분들,
뭐 어때요? 예배하는 건 좋은 거죠.
음,
과장들까지 사인 받아서 다 보냈다.
음.
예, 아이, 잘하시.
서장이 점심시간에
도시에
문제예요. 그렇게 되면.
드리는 것
그러면 안 돼.
그러면
서장도 문제라고.
그 멍청한 사람.
문제 정도 아니죠, 그건.
지금 관악, 강남, 관악 그 경찰 교경이나 교구에서 그 지금 들고 일어나겠다고 지금 그렇게 지금.
음. 그 정도면은
서장이 문제지, 그렇게 되면.
서장이 그 사람은 이제
만약에 우리 양천경찰서에 그랬다면 가만히 있을 수 있어?
그러면
그냥
어림도 없는 소리야.
아유, 나는 그, 나, 나, 나 이제 명퇴해야지, 뭐.
어림도 없는 소리라고.
나는.
아니 그 사람 사과하지 않으면은 파면감 아닙니까 그거? 예?
어떤 그런 말 사유가 있었을 텐데 그런 과, 과정이
아니 그래도 그렇지 어떻든 간에 뭐 그런 여론이 확산되면은 그런 사람들
내가 와전 됐을 거야, 내가 보기에.
이게 이제 아마 이 단에서 물고 늘어져 가지고 아마 그래서 그 공평하게 한다 그래서 아마 그런 것 같아요.
예. 아
그러니까.
그동안에
아니
뭔가,
근데 그게 지금 경찰서에서 내 교회가 있었던 지가 얼마 좀 오래됐는데
평화로웠는데
그러니까 말이에요.
지금이라 지금까지 다 예배드리고 했는데 왜 갑자기 하라는 게 말도 안 돼.
예.
예를 들어 우리 강, 양천경찰서 교회 없애라고 하면 뒤고 서장 와가지고
이제 이렇게, 뭐, 아니,
그러니까 말이에요.
여기 교회하고 성당 절 있나요?
말로는.
아니 뭐 뭐 다 삼 대 종교 있어요?
이제 세계에서 불교, 기독교, 불교, 천주교.
음. 다 있, 있죠, 네 있죠, 없네 있죠.
천주교 여기는 그냥 한 달에 한 번씩 그냥 자기들끼리 그냥 엇것이 보는 거예요.
음,
있긴 있더라고요.
네. 그렇다니까.
경찰청도 있어요. 바로 천주교는 조그만하고 그다음 교, 교역이 있고.
경찰청 그 교회 담임 목사 박노아잖아요. 박노아 그래도 뭐 잘 하는 것 같은데 보면. 예? 교경 <laughs> 그래요? 교경
교경협의회장이 지금 저 김동영 목사잖아.
현재 그렇죠.
그리고 여기가 석, 석이고, 박
예.
어,
목사님이 석이고, 경찰청.
그, 그러니까 말이에요. 예.
어, 지금까지 해오고 있었는데 없어요.
근데 저기는 박노아는 뭐 만년 사무총장 하는 것 같아요. 그 사람 오래 하대 보니까.
그러니까 이게 막 그냥 원래 많이
예.
오래 하면,
했는데 지금 뭐 회장들 끝나고 이제 서로 협조를 안 해요.
예.
그렇게 한번 그래서 제대로 일을 해야 되는데 이게
아, 그래요?
오래 하면.
아, 예.
내가 보니까 저기 막 다니 보니까는 너무 주먹 주먹기식이에요.
예.
그냥 이렇게. 그 내가 지금 일 년 동안 잘 자잡고 회계 보고서부터 참 많아서 회의 진행서부터 순서를 어떻게 이렇게 해라.
아하. 음, 아, 그렇죠.
똑바로 해야 되지. 이렇게 그러면 되겠느냐.
예. 그러시군요. 음.